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제롬이고요. 네, 오늘은 신규 테마 업데이트, 네, 바로 코리아 롯데월드 어드벤처라고 롯데월드 테마가 나왔죠. 아, 테마는 아니지. 롯데월드 맵에 나왔는데요. 네, 롯데월드 맵에 업데이트 되면서 네, 차도 뿌렸습니다. 네, 바로 로디 범버카라는 차인데요. 자, 지금 보면 자, 타이칸 포르쉐 스페셜 카트잖아요. 이거 마음에 드네요. 색. 하늘색? 근데 로디 범버카도 이 색으로 나왔고요. 네. 엔진이 브이원 엔진 레어가 나왔고요. 핸들은 네, 핸들도 브이원 엔진으로 나왔습니다. 드리프트 구백이십, 가속력 천사십구, 코너링 구백오십, 구속시간 팔백육십, 보유사 충격량 <laughs> 육백이십으로 네, 그냥 일단 볼게요. 일단은 차 크기부터 보고 갈게요. 아니, 지금 채팅창이 난리 났는데요. 네, 이틀째입니다, 지금. 한 삼 분쯤 찍고, 네, 망해가지고. 차가 굉장히 작아요. 크진 않은데? 근데 크긴 큰데 평균 이, 이 칸 넘어가진 않네요. 이 칸 넘어가진 않네요. 네, 평균 커 보이긴 하지만 네, 이렇게 크진 않아요. 뭔가 멘티스보다 작은? 멘티스보다 큰가? 감속 테스트 갈게요. 네, 백이십사. 어, 백삼십일? 잠깐만, 눌러가지고 박았네. 백이십구. 백이십일? 어떻게 하느냐 다른데, 어, 백이십 후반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적재적은 잘라서 쓸게요. 잘라서. 고요. 갑시다. 네, 적재적 좋아요. 좋아요. 역시 범버카 좋습니다. 그 다음 포하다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차가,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진짜로 이번, 이번엔 진짜 안 들릴 것 같긴 한데, 과연? 아! 좋습니다. 자, 좋고요. 좋습니다. 이제 새로 나온 맵 코리아 롯데월드 어드벤처 달려볼게요. 참고, 범버카는 익시드가 숏이다. 자, 옆에 있는 저 그림자 섀도우 저거 제가 리뷰 영상 녹화 시작하기 전에 해, 해본 건데, 지금 시청자들이 말하기로는 여기가 숨을 곳이 많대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 딱 걸치고 싶은데 안 걸쳐져요. 근데 맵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코리아 부산이랑 서울 그런 것보다 뭔가 좀 재밌는데 조금, 조금 엉켜있는 느낌? 이렇게 딱 타고 요게 아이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엉켜가지고 이 컵 한 번 좀 타봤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근데 이거 쉬운, 쉽네. 타주고, 오, 야야, 뭐야, 뭐야. 오! 탔다, 탔다, 탔다. 티엠아이, 이 맵의 시작점 실제로 있는 롯데월드 카탈에서 줍니다. 아, 그 새로 생겼다는 탔다. 여기구나. 재밌어 보이던데? 한번 가서 해보고 싶긴 한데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자, 한번 달려봤고요. 오, 이런 거 주네. 로티를 한번 받아볼게요. 로티 받았고요.
응? 아, 잠깐만. 아, 생긴 건, 오, 왜 이렇게 웃겨. 아, 제발. 똑같이 생겼네. 걷는 게 웃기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 감사하고요. 유바!